자, 문제 분석합니다. 농도가 다른 두 종류의 소금물 A, B가 각각 400g씩 있다. 두 소금물 A, B에서 각각 100g씩 덜어내어 바꾸어 섞었더니 소금물 A의 농도는 20%, 소금물 B의 농도는 25%가 되었을 때 처음 소금물 A의 농도를 구하면 그랬네요. 지금 두 개의 비커를 그려놓고 각각의 소금물 A, B라고 놨을 때 소금물이 400g씩 있는 상태입니다. 자, 농도 모르니까 X%라고 할게요. X%의 소금물 400g. 자, B 비커에 들어있는 소금물의 농도 모르니까 Y%라고 놓고 400g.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불순물의 양은 100분의 X 비율로 바꾸는 거죠. 농도를 비율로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100분의 X 곱하기 400 하면 불순물의 양이 계산됩니다. 그러면 4x가 되는 거고요. 300g 속에는 그러면 3x, 100g 속에는 x가 골고루 이렇게 분배되어 있겠죠. 그죠? 잘 섞었으면 골고루 농도가 일정하기 때문에 분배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100분의 농도의 전체 양 400을 곱하면 거기에 해당하는 불순물의 양이 나옵니다. 4y죠. 그럼 300g 속에는 3y 불순물이 잘 녹아 있을 거고 100g 속에는 y만큼 소금의 양이 녹아 있을 겁니다. 자, 상황은 자, 이렇게 뒤바꾸는 상황이죠. 섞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 양은 바뀌지 않고요. 소금의 양은 3x와 y가 더해져서 곱하기 100 하면 농도 20이 나온 상황이고, 자, 마찬가지로 전체 양은 바뀌지 않고 여기 3y와 여기 x가 더해지겠죠. 그래서 곱해서 100을 곱하면 25, 농도가 25가 된 상황입니다. 자, 각각을 이제 연립방정식으로 풀면 답이 나오겠죠. 약분하고요. 그럼 왼쪽 보시면 3x 플러스 y는 80이 되고요. 그리고 약분하면 4가 남네요. 양변 4 곱하면 x 플러스 3y는 100이 됩니다. 자, 그럼 x를 구하는 거니까 위의 식에다가 3을 곱해서 정리하면 9x 플러스 3y는 240이 되고요. 그대로 쓰면 x 플러스 3y는 100이 되니까 빼면 8x는 140이 돼서 x는 8분의 140이 되고요. 약분하면 4, 2, 8, 4, 32, 4, 5, 20, 그러면 17.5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2번이 되겠네요.